화합의 벽. 이용희. 스페인 여행 중이다. 파티마의 성모 발현지에 세워진 성당에 도착한 시간은 벌써 해가 진 뒤였다. 급하게 진행하는 인솔자의 안내를 받으며 이곳 저곳을 바쁘게 따라다닌다. 넓은 성당을 돌아 담장 밖으로 나오는데 작은 울타리 안에 돌로 된 벽 하나를 세워놓은 곳이 보인다. 인솔자는 설명을 한다. 독일이 동서를 갈라놓았던 장벽의 한 조각을 이곳에 옮겨놓은 것이라고. 그 장벽이 지녔던 분단의 아픔과 고통, 서름의 세월이 모두 한 장의 깨어진 벽에 새겨 있는 듯 했다. 이 세상을 이리저리 갈라놓는 것은 수없이 많다. 사람들은 편을 만들고 그 편을 가르기 위해 선을 긋는다. 많은 사람들이 담을 쌓고 편을 가르느라 시간과 열정을 보냈다. 그렇게 편이라는 단어가 쌓는 벽은 벽돌이나 밧줄처럼 형체가 없다. 그렇지만 그 힘과 위력은 얼마나 대단한가. 만리장성처럼 길지도 않고 어느 바다처럼 넓지도 않은 그 가름의 힘은 대단해서 커다란 나라들까지 갈라놓는다. 전 세계를 갈라놓았던 이념의 편가름, 아직도 세상 어디에서나 전쟁의 불씨가 되는 종교의 편가름, 종족의 이권, 아마도 어느 나라에나 있음직한 정당의 편가름, 작게는 부모와의 아니면 형제의 편가름도 적지 않다. OX 퀴즈에 참여한 것처럼 대세를 따르거나 눈치를 보면서 이쪽 저쪽의 덩어리를 만든다. 그뿐이 아니다. 우리는 늘 살아가면서 내 길을 이어주는 사다리로 언제든 잡고 오를 수 있는 선도 만들어둔다. 이것이 아니면 저것이라는 가장 극단적인 선택의 결과는 아닐까. 구름은 색깔도 모양도 여러 가지 각색이다. 시커먼 비구름의 떼가 강한 속도로 작은 구름들을 모아가며 진행하는가 하면 어느새 그 큰 구름 덩어리가 하얗고 뽀얀 뭉게구름이 되어 떠다니기도 한다. 새털 모양의 예쁜 주름들을 만들기도 하고 조갑지 같은 앙증맞은 작은 구름들의 운율을 이루기도 한다.
그렇게 시시각각 변하는 구름이지만 그 성질이나 물질의 본연은 하나이다. 그것이 이렇게 저렇게 변화할 때마다 보는 사람들의 느낌과 생각이 다를 뿐이다. 인간에게 내재되어 있는 아름답고 선하고 미래지향적인 생각들은 같지 않은가. 유토피아를 꿈꾸듯 천국의 소망을 희망하며 내세의 귀한 환생을 바란다. 사랑이라는 단어가 이 세상을 이루는 모태인 것은 분명하다. 선하고 착하게 일생을 살고픈 바람은 어느 누구에게나 있다. 내 위치와 상황과 추구하는 목표가 다르다고 해서 벽을 만들고 줄을 세우고 금을 긋는다. 나와 생각이 다르면 의견을 나누고 소통할 생각이 없다. 내 편이 아니라고 빗장으로 마음과 영혼의 문을 닫아버릴 뿐이다. 이제 우리의 의사를 전달해 줄 대표자를 뽑는 날이 가까워 온다. 후보자들은 열심히 유세에 나선다. 처음에는 모두들 자신만의 장점만 내세우고 자신을 유권자에게 알리려 한다. 그렇지만 곧 막바지에 이르면 상대방을 흠집내고 부끄러운 과거만을 일깨우려 한다. 서로가 한 마리의 분해된 주검처럼 참혹한 일들도 서슴지 않는다. 사나운 언어는 날선 칼이 되어 상대방을 공격하고 무참히 밟는다. 누가 잘 살아온 사람, 누가 죄 없는 사람, 누가 부족함이 없는 사람일까? 어느 정당과 지역과 종파와 선후배까지 갈라놓고 과연 우리는 하나가 되어 따뜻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것일까? 자연에게 배우고 싶다. 다시는 한 덩어리가 될 수 없을 것 같은 구름덩어리도 이쪽과 저쪽에서 흘러가 다시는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빗줄기도 사방으로 휘몰아치며 불던 바람들도 하나가 된다. 여러 종류의 나무들도 봄이 오면 노랑, 연두로 시작되어 자신의 빛깔을 만들며 자라기 시작한다. 그렇지만 한여름이 되면 서로의 가지들도 구별이 안 되는 녹음의 물결을 우리는 보아왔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가? 어느 정당은 노란색, 어느 정당은 파란색하며 더욱 강한 자신의 색깔로 물들이려 한다. 서로에게 자리를 내주어 오색이 어우르는 예쁜 화합의 동산이 될 수는 없는 것일까?
눈이 내리면 어느 물체도 외면하지 않고 모두 꽃같이 하얗게 덮어버린다. 동트는 태양 아래 드넓은 바다가 하나로 붉게 되듯이 석양도 어느 구름 하나 외면하지 않고 낙조의 물결을 이룬다. 거대한 자연까지 지배한다는 인간의 용조람은 이제 그만 닫아야겠다. 나쁜 사람도 없고 악하고 억울한 사람도 없는 따뜻한 봄날 같은 훈풍의 물결을 꿈꾸어 본다. 가엾고 나약하여 혼자 설 수 없는 사람들을 앞세우고 밀어줄 수 있는 사회가 된다면 어떠할까? 약자는 약자로 살아도 슬프거나 서운하지 않고 강한 자는 그 힘으로 이웃을 껴안을 수 있는 사회, 그날이 언제일까? 독일의 장벽이 무너지는 날을 꿈꾸듯 온전한 평화의 날을 꿈꾸며 하늘을 본다. 온통 파란 하늘빛에 눈이 시린데 저 하늘 끝자락에 떠있는 검은 구름 조각은 무엇일까?